자, 하던 거 마무리 하시고요. 자, 넘어갑시다. 자, 하던 거 마무리. 자, 문제 한번 볼게요. 자, 사십 번입니다. 자, 다음 중 나보고 틀린 걸 찾으랍니다. 자, 틀린 거. 자, 봅시다. 틀린 거. 자, 근데 아마 선생님이 그 영상에서 설명했겠지만요. 너네가 이걸 표기를 할 때, 자, 읽는 방법은 이렇게 읽어요. 삼 제곱근 뭐 사. 자, 이런 식으로 읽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삼을 쓸 때는 조금 작게 써야 돼. 왜 그러냐면 너네가 너무 글씨를 크게 쓰다 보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얘랑 이렇게 썼을 때 구분, 구분이 안 돼. 이 두 개가 구분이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꼭 쓸 때 이 첨자는 조금 작게 쓰셔야 돼요. 오케이? 왜냐면 나중에 가면 막 이렇게도 쓴단 말이야. 이, 그러니까 이렇게 삼 곱하기 이 제곱근 뭐 오, 뭐 이렇게도 쓴단 말이야. 그럼 이거 막 헷갈린단 말이야. 그래서 얘를 최대한 여기다 가까이 붙이고 얘를 조금 멀리 떨어져 쓰는 이런 습관을 들여야 너네가 문제 풀 때 헷갈리지가 않아요. 아시겠죠? 이거 꼭 좀 기억 좀 하시고. 자, 그럼 일 번부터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자, 아마 그 영상에서도 성질에 대해서 선생님이 분명히 설명했을 거야. 자, 여기 앞에 거듭제곱 관련된 이 숫자끼리 같아야지만 곱할 수 있는 거야. 다르면 곱할 수가 없어. 오케이? 그래서 삼, 삼으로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곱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얘는 삼 제곱근 이, 사, 팔인데 팔은 이의 세제곱과 같으니까 분명히 영상에 들어있을걸? 약분됩니다. 그래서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일 번은 맞습니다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볼게요. 자, 얘는 선생님 좀 따로 좀 설명을 좀 한번 해줄게. 자, 잘 봐봐. 자, 삼 제곱근. 자, 이 곱하기 자, 삼 제곱근 육십사인데요. 잘 봐라. 이거를 계산할 때 일단은 우선은 너네가 뭘 의심해야 되냐면, 어? 루트 안에 루트가 있어서 조금 모양이 복잡한데 얘가 계산이 되지 않을까라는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방법을 알려줄 건데 얘는 된단 말이야. 아영아, 육십사는 뭐의 세제곱이죠? 그렇지. 그러니까 얘는 이거란 말이야. 삼 제곱근 사의 세제곱이 되면서 얘랑 숫자가 똑같으니까 약분되면서 루트가 벗겨지면서 사가 되는 거예요. 얘가 사.
괜찮니? 그래서 얘는 삼 제곱근 이, 사, 팔이니까 아까랑 똑같네요. 이렇게 되면서 샥샥 이가 되네. 그래서 이 번은 맞습니다. 무슨 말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해보자. 삼 번. 자, 삼 번은 자, 똑같아. 봐봐. 얘는요, 어, 여기다 할게요. 그냥. 얘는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니까요. 삼 제곱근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고 샥샥 또 지워져서 얘는 마삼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도 삼 제곱근 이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되네. 삼 제곱근 이의 세제곱 샥샥. 그래서 얘도 이가 나오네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분의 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맞네요. 얘도 맞네요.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. 자, 사 번 잘 봐. 자, 사 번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얘를 분배할 겁니다. 분배해서 이렇게 써볼게요. 자, 삼 제곱근 오 곱하기. 자, 일단 분배할게요. 지수법 써서. 자, 요놈의 육 제곱. 자, 곱하기. 자, 루트 오분의 일의 전체 육 제곱. 자, 근데 선생님이 어떤 성질도 설명했냐면요. 이 육이, 이 육이 여기 루트 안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라고 했죠. 이런 식으로. 됐죠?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분배를 하는데 얘 일을 육 제곱 해봤자 어차피 일이야. 맞지? 그 다음에 루트 오의 육 제곱인데 여기 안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나야 이거 괜찮니?
뭔 소리예요?
아, 너 이거 영상 보면 나와 있지 않았어요, 이거? 자, 오의 제곱은 이 이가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요, 이거.
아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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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성질 쓴 거예요, 오케이? 그래서 이 육이 여기 안으로, 이 육이 여기 안으로 들어간 거야. 오케이? 자, 아영아. 아영아? 야, 너네 둘 다 마이크 켜놓으세요. 마이크 닫지 마세요. 다 켜놔. 음, 대답 바로 해주세요. 알겠니? 서로 얘기하면서. 아영아, 여기 루트 앞에 아무 숫자 없으면 뭐가 생략돼 있다고요? 그렇지. 얘가 이가 생략돼 있는 겁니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떤 성질을 배웠냐면 이런 성질 배웠죠. 삼 제곱근 오의 육이면 얘네 두 개가 약분이 됩니다. 요렇게. 그래서 일, 얘가 이인데 이 밖에 있는 숫자가 일이 되는 순간 이 루트는 사라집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오 제곱이라서 이 왼쪽 값은요 이십오가 되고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네. 얘가 사라지네. 약분되네. 얘 삼이네요. 얘가 일이 되는 순간 루트가 사라집니다. 그래서 얘는 곱하기 오의 세제곱분의 일이 됩니다. 이렇게.
오케이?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얘는 사실 오 두 개죠. 괜히 이렇게 썼다. 오 두 개, 얘 오 세 개. 따라서 약분되니까 오분의 일입니다. 그래서 사 번이 틀렸습니다. 나야 이거 괜찮아요? 이해돼요?
네.
오케이. 자, 오, 아이도 괜찮죠?
네.
오케이. 오 번은 답은 아니지만 쌤이 한번 풀어줄게요. 자, 잘 봐라. 자, 어떻게 푸냐면, 자, 어떻게 푸냐면, 잘 봐. 어렵지 않아. 자, 그럼 얘를 이제 어떻게 정리할지를 이제 너네가 조금 고민을 해야겠지만, 나누기인데, 나누기인데, 잘 보면 얘가 이렇게 돼 있어. 어, 오 번 보면 다르죠? 문제 보면. 어, 달라. 자, 얘는 다른데, 자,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면요. 이거 잘 봐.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어. 자, 얘를 잘 보면요. 얘. 이거 꼭 좀 기억해라. 자, 이걸 어떻게 정리하냐면 한번 보여줄게. 자, 루트. 자, 이 곱하기 삼 제곱근 사인데, 자, 여기 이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알겠죠? 자, 간다. 잘 봐라. 뭐, 나중에 가면 얘가 조금 더 정리하기 쉬운 방법이 있는데, 지금은, 어, 이게, 이게 제일 최선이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봐. 아, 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정리하지 말고, 선생님이, 어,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 알려줄게. 아, 이렇게 하지 말고, 이렇게 하자. 음, 선생님이 좀 더 쉽게 하는 방법 알려줄게. 자, 아까도 말했지만, 얘네 두 개가 루트 안에 있는 것끼리 계산되면 참 좋겠는데, 얘는 앞에 아무 숫자가 없기 때문에 이가 생략돼 있단 말이야. 얘랑 얘랑 모양이 같아야 합쳐서 계산, 계, 합쳐서 계산할 수가 있어. 얘는 다르니까 모양을 쌤이 만들어 볼게. 자, 어떻게 만들 거냐면, 잘 봐라. 자, 나야 이하고 삼을 맞추려면 몇으로 맞추는 게 좋을까? 네가 생각했을 때. 이하고 삼을 똑같이 맞춰서 계산할 거야. 오케이? 그럼 어떤 숫자로 통일시키는 게 네가 계산하기가 좀 편할까? 나야. 생각했을 때. 잘 모르겠어요? 그러니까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너 생각해봐. 이분의 일이랑 삼분의 일을 더하려고 하는데 계산이 안 돼. 얘네 숫자가 달라서. 그럼 네가 이거 숫자 맞추려면 몇으로 맞춰요?
육.
그래, 똑같아요, 얘도. 얘도 육으로 맞추면 돼, 육으로 이렇게. 육으로 맞추려면 여기다가 몇 곱해야 되냐면, 몇 곱해야 되나야?
그래, 삼이잖아, 맞지? 여기 삼 곱하는데 이것도 그 아마 선생님 영상의 성질에 있었을 거야. 이거 봐봐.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. 자, 엠피 제곱근, 자, A에 엠피 이렇게 돼 있으면 얘네 두 개를 약분할 수가 있으면요, 내 맘대로 반대로 곱할 수도 있어야 돼. 오케이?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세 배를 하면 너네도 여기다 똑같이 세 배를 해줘야 됩니다. 삼 제곱을 해줘야 돼. 오케이? 자, 여기다 내가 육을 만들면 이를 해주면 여기도 똑같이 이를 해줘야 돼요. 아영아, 이거 이해되니?
네.
어, 나에도 괜찮니?
네.
오케이. 자, 그럼 잘 봐. 그러면 이제 육으로 맞춰줬고요. 얘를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잘 봐. 육 제곱근 삼이 이렇게 또 뿌려지니까 이의 세제곱 돼서 팔이고요. 그 다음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얘는 삼 거듭, 아, 삼 제곱근 사인데 이 전체 삼이면 여기 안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 그랬죠. 그래서 지워지니까 얘는 사가 됩니다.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나누기. 자, 얘도 육으로 내가 맞췄고요. 사 루트 이를 제곱하면 몇이냐면 삼십이죠. 요렇게. 됐습니까? 자, 잘 봐. 이제 이 앞에 있는 거듭제곱 자리 숫자가 똑같기 때문에 이제 합칠 수가 있다. 이렇게 육 제곱근에 삼십이 분의 얘도 삼십이네요. 요렇게. 어? 똑같네? 일이네? 얘는 그냥 일이네. 요렇게. <clears throat> 아영이 괜찮아요? 이해됩니까?
네.
음, 오케이. 나이도 괜찮아? 어디 궁금한 거 없어?
네.
어, 좋아요. 오케이. 아, 그리고 하나 더. 야, 너네 따로따로 할 땐 또 모르겠지만 또 같이 한다고 해서, 어? 저 여자애는 이해가 됐는데 나만 안 되나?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말겠죠? 어, 내가 봐서 너네 둘이 비슷해. 어, 실력이 비슷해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모르면 나도 모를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너무 옆에 친구 견제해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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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이해했어? 어, 나 이해한 척 해야지. 이러면 죽어. 둘 다 아시겠습니까? 음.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게 더 부끄러운 거야. 오케이. 자, 넘어갑시다. 그럼 너네가 계산 연습 한번 해보자. 자, 몇 번을 연습하냐면요.